현장 출동입니다. 고병원성 에이아이가 발생한 전라북도에서 떼죽음한 가창오리가 에이아이에 감염된 것으로 나타나면서 충남 지역 철새 도래지에도 비상이 걸렸습니다. 삼 년 전부터 충남을 찾는 가창오리 떼가 크게 줄어든 점이 그나마 다행이겠지만 마음을 놓을 수만은 없는 상황입니다. 에이아이가 계속 공포로 커지고 있는 가운데 철새 주요 도래지를 김지훈 기자가 돌아봤습니다.
광역 살포기가 요란한 굉음을 내며 물가에서 노니는 철새들을 향해 소독약을 내뿜습니다. 희뿌연 소독약이 하천을 뒤덮고 소동에 놀란 철새들이 이리저리 날아오릅니다. 대표적 겨울 철새인 가창오리가 에이아이에 감염된 것으로 드러나면서 철새 도래지마다 방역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이 조류가 많이 찾아, 찾아드는 곳을 중심으로 해서 경작로를 따라서 광역 살포기를 동원해 가지고 집중 소독을 하고 있고.
특히 이곳 서산 천수만의 경우 지난 이천십 년 천안 아산 일대 하천과 함께 에이아이 양성 반응이 나타난 곳이어서 더욱 긴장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천수만은 전체 면적이 만 오천 헥타르에 달하는 데다 철새들이 소독 차량을 피해 다니기 일쑤여서 방역 작업에 한계가 적지 않습니다.
열심히 하고 있지만은 일단 뭐 철새들 때문에 왔다 갔다 하는 것 때문에 어렵죠. 예. 무인 헬기까지 해서 하면은 더 효과적이라고 봐야죠.
그나마 다행인 점은 이번에 에이아이에 감염된 것으로 알려진 가창오리 대부분이 먹이가 부족해 삼 년 전부터는 충남을 거의 거치지 않고 전라도로 향하고 있다는 겁니다.
최근에는 어, 가창오리 개체수가 삼 년 전부터 줄면서 충남 권역에는 많이 거의 찾아오진 않고요. 전북이나 저기 전남 지역에 있는 그런 호수 쪽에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충청남도는 에이아이 확산을 막기 위해 천수만과 금강하구 일대의 철새 탐조 투어와 먹이주기 행사를 전면 중단하고 탐조 시설 폐쇄까지 검토 중입니다. 엠비씨 뉴스 김지훈입니다.